자, 친구들 이제 결전의 시간이 왔지. 난 핑키.
나도 핑크 할래. 나랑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너 해. 그럼 나 노랑이 할래. 얘 걸릴 것 같아. 얘 내 거 뺏어갈 거야. 얘 걸릴 것 같아.
노랑이부터.
어, 노랑이.
나, 나 할래.
꽉 잡아 윤기.
하루방 아저씨 안녕. 어떤가요? 너무 좋지? 아, 힐링된다. 이래서 진짜 바다 있는 대로 쉬러 오나 봐요. 아, 맞다. 나 훈련 온 거지? 그래도 훈련도 하고 힐링도 하고 좋다. 아, 바닥이 보여요. 엄청 맑아. 들어가고 싶다. 집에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저 막둥이가 오설록 가고 싶다 그래갖고. 어이, 삼형제들! <laughs> 어, 좋은데? 맛있는데? 그냥 녹차가 녹차보다 좀 더 덜 씁쓸하고 좀 괜찮네? 다른 것도 먹어볼까? 아, 뜨거. 괜찮아, 뭘 많이 사네? 형들 하나씩 주려고?
자, 형들이요?
어.
다 줘야죠.
이게 이번에 뭘로 해볼래?
사주고 얘기해, 사주고.
엎어라 뒤집어라 해서 한 명 혼자 걸린 사람이 내는 거 어때? 그냥 하나만 내는 사람이 나올 때까지 하는 거야. 엎어라 뒤집어라.
네네.
오케이? 엎어라 뒤집어라. 아, 진짜 엎어라 뒤집어라.
와, 살았다, 살았다.
괜찮아, 괜찮아?
아까 계산하면서 엄청
손, 손 떨던데. 얼마, 아, 얼마 나왔어?
삼만 천 원?
두 개, 두 개, 두 개. 오, 삼만 천 원.
맞아?
와, 너 오늘 한 커피값만 오만 원 썼겠다?
육만 원, 육만 원.
육만 원? 네가 다음에 네가 원하는 게임을 한번 해보는 게 어때?
다음에 사다리로.
사다리? 다음은 사, 사다리? 오케이. 아, 맛있다. 이거는 그냥 얻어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맛있다. 어.
그거 내가 산 거야.
내가 산 거야? 잘, 잘 먹을게, 김선수. 얘들아, 뱀 조심. 우와. 저게 다 차밭이에요. 자, 여러분 차밭 다 보셨나요? 자, 그럼 이제 저녁 식사하러 모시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저녁 메뉴는 한국인들의 저녁 밥상으로 국룰인 해물떡볶이를 먹을 거예요. 나만 좋아?
여긴 차돌 아닌가요?
아유, 여기, 여기 왔으니까, 바닷가 쪽 왔으니까 해물 쪽 먹어야지. 얘들아, 여기 뱀 조심.
뱀보다 오빠가 더 위험할.
왜?
놀라잖아, 얼굴 보면.
와. 뭐네? 다행이다. 전복, 몸에 좋은 전복. 아, 배불러. 자, 친구들 이제 결전의 시간이 왔지. 난 핑키.
나도 핑크 할래. 나랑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너 해. 그럼 나 노랑이 할래. 얘 걸릴 것 같아. 얘 내 거 뺏어갖고 얘 걸릴 것 같아. 어, 노랑이.
나, 나의.
그 김아랑 선수? 야, 핑키가 당첨인데 내 거 왜 뺏어갔어? 아랑이 누나, 저 돈 좀 쓰게 해주세요. 김아랑, 김아랑, 내 거 뺏어가서 돈 냈대요. 내 거 빼.
좋은 아침. 제주도 빙상장 첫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렇게 눈이 부었지?
제주도 빙상장.
어, 확실히 얼음이 깨끗하네요. 새 빙상장이라 그런지 몰라도. 어, 차가워.
어떤 것 같아? 얼음?
좋은데?
오늘 첫날이니까 좀 조심해서 얼음 잘 밟아보고 적응한다 생각하고 오늘 좀 자세 각 잡는 위주로.
그만 잡아. 유튜브 각 잡지 말고.
어, 유튜브 각은 내일 잡아. 오늘은 자세, 자세의 각을 잘 잡고. 자, 화이팅!
왜 안 하는 거에? 유튜브 각 잡지 마.
아니야. 나 <laughs> 집중해서 하자. 네. 자, 고야! 고야! 아. 고야!
왜?
고야! 자, 저 이제 저희 스케이트 훈련 이제 마쳤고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자, 이제 우리 운동하는 영상은 <laughs> 그렇다고 합니다.
저희 저, 제 채널에서 제 채널에서 볼게요.
김아랑 채널로 가주세요. <laughs>
안녕.
꽉 잡아 윤기.